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윈도우 46기의 프로젝트 DIY라는 프로젝트 명으로 발표를 진행하게 될 제발만들어주세요 팀입니다. 네, 지금부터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먼저 개발 배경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개발한 기능, 마지막으로 시연으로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프로젝트를 먼저 설계하기 전에 저희가 담고자 하는 내용을 먼저 생각을 했었는데요. 저희가 담고자 했던 거는 뭔가 새로운 세상, 공간을 좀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표현한다는 말을 썼는데 이제 저희가 사용한 프로젝트 의미를 좀 살리고자 프로젝트명도 Draw Idea Yourself라고 해서 DIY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그 의미를 살리기 위해서 저희가 매개체로 사용한 것은 저희가 이제 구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만들다와 그리다라는 소재를 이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쉽게 만들다의 예시를 설명을 해드리게 되면은 저희가 구상한 거는 레고와 과학상자를 생각하실 수 있는데, 레고와 과학상자에서 가지는 공통적인 특징이 이제 자유롭게 만들 수 있다는 점과 그 다음에 움직이게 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 다음 저희가 선택한 그리다의 예시로는 왼쪽에 보시는 Tilt Brush라는 VR 프로그램을 벤치마킹 하였는데요. 이 tool의 경우에는 VR 장비를 사용하다 보니 현실감 있게 화면에 그릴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리는 영역에 제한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만들기와 그리기의 아이디어를 합쳐서 저희는 아이디어를 과학상자와 Brush tool을 구현을 목적으로 하였고요. 그 구현 아이디어에 VR 장비를 결합을 하고 그 다음에 이 VR 장비에 적용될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서 Unity를 tool로 사용하여서 콘텐츠 제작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제작 환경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사용 기술과 개발 환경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한 기술은 먼저 소개해드릴 건 Unity인데요. Unity를 사용한 이유는 저희가 VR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되기 때문에 VR 장비에서 원활하게 보여줄 수 있도록 interactive한 컨텐츠 제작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Unity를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저희가 사용한 VR 장비는 Oculus Rift라고 하는 장비를 사용하였는데요. 이 장비는 일단 헤드셋에서 넓은 시야각을 제공해 줄 뿐만 아니라 자체 컨트롤러가 있어서 다른 NUI 기술에 비해서 미세한 움직임을 조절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Oculus Rift를 사용한 가장 결정적인 이유이기도 한 PPT인데요. 이 화면은 저희가 이제 Unity에서 개발한 내용을 가지고 뭔가 interaction을 하고자 할 때 다음과 같이 Oculus를 연동을 하게 되면은 자유롭게 연동을 해서 움직이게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희가 Oculus Rift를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개발하여서 저희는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 tool을 Unity로 기반으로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크립트 부분을 작성을 할 때에는 저희가 Visual Studio를 연동해서 C# 코드로 작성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과학상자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그 다음 발표자인 유경동 팀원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상자는 크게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object 제작과 두 번째로는 스크립트 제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object 제작에서 보게 되면 크게 UI가 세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여기 밑에 하단에 보시게 되면 하단에는 object를 기능들을 넣기 위한 object UI와 위에는 카메라를 조절을 위한 카메라 UI, 그리고 오른쪽에는 메인 기능들을 조절할 수 있는 메인 UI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object 생성을 하기 위해서는 레이저라는 게 소개되는데 레이저가 땅에 맞게 되면은 객체의 육각형이 생성되면서 상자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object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피라미드나 아니면은 큐브 모양의 object를 합쳐서 키트를 미리 만들어 dino, 그러니까 공룡 모양이나 자동차 모양의 키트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크립트는 팀장 이준섭 팀장님이 설명하겠습니다.
다음 스크립트 제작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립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간단하게 select를 하고 드래그를 하고 그 다음에 drop을 하게 되면은 오른쪽과 같이 스크립트 프레임이라는 것이 생성이 되게 됩니다. 생성된 것을 기준으로 하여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고 싶을 때는 프레임의 위, 아래로 새로운 스크립트를 배치를 하게 되면은 우측에서 보시는 것처럼 배치한 결과가 나타나게 되고 위에서부터 아래대로 순서대로 동작을 하게끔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 값 입력이 필요한 경우에는 값 홀더에다가 값을 입력을 해주게 되고 그 다음에 제작한 내용을 가지고 적용 대상에 drag and drop을 마찬가지로 해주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표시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Tilt Brush에 대한 내용은 다음 발표자인 한다인 팀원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학상자의 부속 기능 중인 하나인 Tilt Brush에 대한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선 그리기에 대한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영상을 보시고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빠르게 지나갔지만 색깔을 선택하고 두께를 조절하여 선을 그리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VR 장비를 착용하고 보시게 되면 입체감과 공간감을 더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UI 및 기본 기능에 대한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Tilt Brush는 과학상자의 부속 기능이기 때문에 입력값이 겹치지 않도록 브러쉬를 선택했을 시에 작동하도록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팔레트의 색깔을 선택하면 선의 색상을 변경할 수 있고요. 슬라이드를 조절하게 되면 선의 두께를 조절할 수 있고 그 화살표 방향 모양의 UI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쓰는 undo redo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우개 모양 같은 경우는 위쪽은 그려진 라인 전체를 지우게 되고 아래쪽은 내가 원하는 라인을 선택하여 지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로피 디스크 모양의 UI 같은 경우는 파일을 저장하고 다시 불러오는 역할을 합니다. 파일 모양의 UI를 누르게 되면 파일 브라우저가 뜨게 되고 키보드에 입력을 하면 입력값이 연동되어서 내가 원하는 저장 파일 이름을 선택해서 저장할 수 있고 load browser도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는 파일을 선택하여 그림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프레젠테이션을 마치고 이제 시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첫 UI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저희가 이제 기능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가장 먼저 Tilt Brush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과학상자 UI를 먼저 꺼주신 다음에 Tilt Brush UI를 켜보겠습니다. 키시게 되면 다음과 같은 팔레트 UI가 뜨게 되는데, 저희가 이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먼저 브러쉬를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브러쉬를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원하는 색깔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두께를 조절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꽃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빨간색으로 꽃잎을 그려주신 다음에 이제 노란색으로 색깔을 변경하여 꽃의 가운데 부분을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줄기 부분을 초록색을 칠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린 화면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꽃 부분을 이제 유심히 다시 전체적으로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2D 화면이 아닌 입체감 있게 3D 형태로 그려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저희가 이제 그린 그림을 저장하기 위해서는 저장 기능을 사용을 하는데요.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UI 창이 생성이 됩니다. UI 창에서 저희가 이제 저장한 그림 이름을 Kflower로 지정을 하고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확하게 입력을 한 후에 Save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저장이 되게 되고, 저희가 이제 그린 그림을 불러오기 전에 먼저 삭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삭제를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그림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 다음 저희가 load를 시연을 해야 되는데, load 시연은 저희가 이따 편집 모드에서 저희가 이제 꾸며놓은 모드가 있는데 그 모드에서 다시 load해서 제대로 load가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Tilt Brush에 대한 기능 설명이 여기서 마치겠고, 그 다음에 Tilt Brush UI를 꺼주신 다음에 과학상자 UI를 키게 됩니다. 키시고 저희가 이제 object를 움직일 건데요. 먼저 저희가 배치할 object를 공통적으로 묶어줄 grouping 기능을 통해서 grouping을 지어주게 됩니다. 그 다음 저희가 배치할 큐브 object에 대해서 선택을 해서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브를 선택하여 배치를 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큐브가 배치가 되게 되고, 배치 취소를 누르시게 되면은 단상이 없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 object를 움직이기 위해서 저희가 스크립트 기능을 넣어줄 건데요. 똑같이 마찬가지로 과학상자 버튼을 선택을 해주시고 스크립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저희가 배치할 수 있는 스크립트들이 뜨게 됩니다. 먼저 화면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과학상자 UI를 꺼주신 다음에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물체를 저희가 간단하게 움직임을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위로 움직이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Y 방향 이동 버튼을 끌어준 다음에 drop을 시켜주게 되면 다음과 같이 프레임이 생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홀더 부분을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이 키보드가 떠서 값을 입력해 줄 수 있게 됩니다. 값은 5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프레임을 이동시켜서 적용을 해야 되는데, 현재 object만 배치를 하게 되면은 저희가 이 기능을 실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적용할 대상을 먼저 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bject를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부분만 움직일 거기 때문에 부분 타겟 지정을 눌러주시게 됩니다. 다음과 같이 눌리게 된 다음에 프레임을 끌어서 가까이 이동시켜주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적용이 되면은 프레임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선택한 object를 선택을 하여서 실행을 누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위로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저희가 이제 일일이 object 배치하는 것을 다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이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관계로 저희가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은 그 object set을 보여드리면서 다음 모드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크립트 창을 꺼주시고 그 다음에 save load 창을 열어서 저희가 미리 저장해 놓은 파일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면은 다음과 같이 UI 창이 뜨게 되고 저희가 이제 sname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 JSON 파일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선택을 해서 보게 되면 왼쪽을 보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저희가 미리 만들어 놓은 모양이 있게 되는데요. 이 모양을 좀 더 확인해 보기 위해서 저희가 카메라를 위로 올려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하면 돼. 마인크래프트. 아, 그 마인크래프트
보시면 저희가 비트라는 문자를 미리 준비해 놨는데요. 이 비트라는 문자를 저희가 한번 무한히 회전시켜 보면서 계속 회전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카메라를 제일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크립트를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크립트 창을 다시 열어서 무한히 반복시킬 것이기 때문에 무한번 반복 스크립트를 끌어내서 프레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Y축으로 회전을 시켜서 이제 땅에 닿은 상태로 계속 계속 회전을 하게끔 하기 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Y축 회전 스크립트를 선택을 해서 끌어왔을 때 다음과 같이 배치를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똑같이 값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값은 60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적용할 대상을 지정을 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저희가 전체 타겟을 지정한 후에 그 다음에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면 프레임이 사라지게 되고 좀 더 뒤로 가서 이제 회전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립트 UI 창을 꺼주신 다음에 과학상자 창을 꺼주시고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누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회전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카메라를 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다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무한히 회전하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다음 모드로 전환을 해서 다음 기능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드 전환을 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화면이 바뀌게 되는데요. 이 바뀐 화면에서 저희가 아까 저장했던 Tilt Brush 그림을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Tilt Brush를 먼저 켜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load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저장했던 kflower라는 파일 이름을 선택을 해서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뒤를 봤을 때 저희가 그렸던 그림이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외에도 저희가 그려놓은 것이 많은데 마찬가지로 시간이 걸리는 관계로 저희가 미리 만들어 놓은 그림을 또 다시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ksetting이라는 파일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많은 관계로 살짝 시간이 걸리게 되는데 로딩이 끝나게 되면은 바로 앞에 풀이 그려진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 왼쪽을 바라봤을 때 미리 그려놓은 꽃과 또 강아지 같지만 사실 사슴입니다. 네, 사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은 저희 팀명 DIY가 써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 그 다음 사과를 그려놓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살짝 왼쪽을 보게 되면은 앞쪽에 노란색으로 뭔가 보이고 있는데요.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면은 미리 그려놓은 병아리가 보이게 됩니다. 좀 더 가까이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병아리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살짝 왼쪽 위를 바라보시게 되면은 좀 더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앞에 풍차가 있는데요. 저희는 마찬가지로 이 풍차를 한번 날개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여기 이 상태에서 Tilt Brush UI를 먼저 꺼주시고요. 그 다음에 과학상자 창을 열어서 스크립트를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무한히 회전시킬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아까처럼 무한반복에 축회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한반복을 배치를 하고 네, 그 다음에 Z축 회전을 통해서 Z축 방향으로 이제 펜이 돌아가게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다음과 같이 배치를 하고 Z축에다가 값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값은 마찬가지로 60 정도로 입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펜에 적용할 거기 때문에 펜에다가 이제 타겟을 먼저 지정을 해주고 마찬가지로 부분 타겟을 지정해 줍니다. 그 다음에 스크립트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살짝 거리가 있기 때문에 카메라를 좀 더 위로 올려서 가까이 가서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와. 날라다, 날라다.
네, 타겟 지정을 한번 다시 해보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적용을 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프레임이 사라지게 되고 내려오신 다음에
와.
반대편 방향으로 뒤로 가시고 그 다음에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회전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와. 와, 진짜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저희가 미리 만들어 놓은 키트들을 보여드리면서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학상자에 있는 키트에서 자동차 키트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리프트 거의.
키트를 선택을 하고 car sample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배치를 할 수 있는데 살짝 튀는 것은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탱크인데. 자동차에 회전하네요. 파이팅!
네, 살짝 불안한 친구라서 조금 네, 배치를 했는데 좀 껴가지고 다시 한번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아, 왜?
저희가 지금 잠시 모드를 전환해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제가 안 된다.
시연자에게 힘내라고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됐다.
다음과 같이 배치가 되면은 이제 움직일 수 있는데 카메라를 통해서 좀 더 가까이 가본 다음에 움직여 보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안 올려도 되나?
지금 끼어 있어가지고 조금 제대로 움직일지는 모르겠는데 완전히 걸려 있지만은 비록
움직인다, 움직인다.
네, 다음과 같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키트인 다이노 키트를 보여드리면서 시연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키트를 선택을 하시고 다이노 키트를 누르신 다음에 다이노 무브를 선택을 하시고 배치를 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저희가 만든 공룡 키트가 알아서 움직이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엉덩이 되게 근데 귀엽네.
네, 이상으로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연에 수고해주신 유경동 팀원에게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팀원 소개와 간단한 소감을 말씀드리면서 발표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DIY 프로젝트의 팀장을 맡은 이준섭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소감을 말씀드리게 되면은 저는 이제 팀장을 이번에 처음으로 맡게 되었는데 팀장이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처음에 고생도 많이 하고 조원들이랑 약간 의견이 안 맞을 때도 있었는데 조원들이 잘 케어해줘서 그래도 프로젝트를 잘 마무리 지을 수 있었던 것 같고 마지막으로 저희한테 많은 교육을 제공해 주시려고 노력을 했던 문상환 강사님과 그리고 나름대로 이제 케어를 해주신 저희 이윤정 매니저님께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DIY 팀원 유경동입니다. 네, 저도 같이 프로젝트를 실행하면서 여기 있는 팀원들에 비해 실력이 좀 모자르지만 지금 팀장님과 팀원 한다인 팀원님께서 많이 도와줘가지고 이 2개월짜리 프로젝트, 메인 프로젝트에 대해서 힘들지 않게 잘 따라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원 구성원 분들께 매우 감사드리고 강사님과 그리고 학원 관계자 매니저님 등 매우 감사드립니다.
네, 팀원 한다인입니다. 먼저 관심과 조언을 아끼지 않으셨던 강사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뒤에서 행정적 업무를 담당해 주셨던 매니저님 진짜 감사드리고 우리 반 그리고 우리 팀 진짜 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팀원이 한 명 미리 취업을 해버려서 소개를 못 드렸는데요. 하은복 팀원이라고 하고 저희의 가이드라인을 그려주신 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비밀에나마 넣어봤습니다. 한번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